저희 단체 예약할게요. 주차장 버스 자리도 만들어놔주세요. 지난 이십오일 관광버스를 타고 온 단체 여행객이 카페 예약까지 해놓고 화장실만 사용하고 떠난 사연이 전해져 많은 네티즌들의 공분을 샀었죠. 해당 사연이 여러 온라인상에서 논란이 되자 대학 측에서 사과문을 보내왔다는데요. 하지만 사과문을 받아본 사장 A씨는 더욱 분노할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A씨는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저희가 원한 건 진심 어린 사과였다라는 글을 작성했는데요. 그러면서 대학 교수와 학생들이 A씨에게 보낸 사과문이 사실과 다르다고 주장했습니다. A씨가 공개한 학교 측 사과문에는 소통이 엇갈려 사장님께 심려를 끼쳐드렸습니다. 어제 교수님들과 찾아가 재차 사과드렸고 음료를 대량 구매하려 했으나 팔지 않겠다고 해서 그냥 돌아왔습니다라며 사장님께는 너무 죄송합니다만 죄 없는 학생들이 피해를 보고 있어 안타깝습니다라고 적혀 있었다는데요. 이에 A씨는 마감 시간 직전에 단체 손님이 우르르 와 주문을 한 것이다라며 A씨가 지금은 대화를 하고 싶지 않다고 직접 의견을 전달했음에도 학교 측에서 막무가내 행동을 보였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저에게 사과 문자를 보내고 나서 바로 이렇게 최종 보냈습니다라고 실수하셨는데 이런 상황에서 제가 진심 어린 사과를 느낄 수 있겠냐라며 우리 부부는 극심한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 지금부터 예약자분과 일절 통화하고 싶지 않다. 연락하고 싶으시면 다른 경로로 해달라고 분노했는데요. 사연에 접한 네티즌들은 예약하고 화장실만 썼다는 것도 화가 나는데 대처가 역대급이네. 저런 사과문 받으면 진짜 열받겠다. 저게 사과냐? 그냥 변명이지 등의 반응을 보이며 공분했습니다.